일 장 십칠 절 십구 절은 외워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laughs> 제가 계속 반복해서 이 말씀 드리고 있는데요. 어, 지난번에 이 말씀 제가 나눌 때에 부르심의 소망을 가지고 어, 살기를 사도 바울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고 했는데, 여러분 어떻게 그 부르심의 자리에서 부르심의 소망 가운데 한 주 한 주 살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어떠십니까? 그렇게 살고 계십니까? 아멘. 아멘으로 화답하시기 바랍니다. 또 기업의 영광의 그 풍성함 가운데 살고 계십니까? 아멘. 예. 제가 지난주에 인용했던 말씀, 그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이 말씀과 같이 한 주, 지난 한 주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을 성찰하시면서 사셨습니까? 아멘. 예. 이 말씀은 사실 요한 일서 삼 장 삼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제가 요한복음이라고 했던 부분을 정정합니다. 애프터 서비스였습니다. 예. 예. 어, 대지라는 대지 땅이라는 작품을 쓴 The Good Earth라는 작품을 쓴 펄벅이라는 작가가 있습니다. 이 펄벅이라는 작가는 천팔백구십이 년에 태어나서 약 삼 개월 되던 때에 중국 선교사인 아버지를 따라서 중국으로 가게 됩니다. 약 열다섯 살까지 살다가 미국에 홀로 가서 대학을 졸업하고 다시 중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되죠. 거의 사십 년을 중국에서 살면서 그 당시 중국의 사회상을 직접 목격하게 됩니다. 그 후에 중국의 사회를 배경으로 한 소설 대지라는 소설을 써서 여성으로서는 처음으로 천구백삼십팔 년에 노벨 문학상을 받게 됩니다. 대지는 대충 이런 내용입니다. 가난한 농부로 살아왔던 왕룽이라는 사람과 그의 아내 오란에게는 이 대지라는 것은 밥을 먹지 않아도 배부를 만큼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소작농으로 겨우겨우 어렵게 살다가 남의 땅을 빌어먹고 살다가 이제 땅을 갖게 되는 그 왕룽에게는 그 땅은 마치 생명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또 왕룽에게는 아들이 있었는데 왕후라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 아들은 군인으로 성장합니다. 군인으로서 이 대지라는 것은 정복해야 될 땅이었습니다. 또 그의 손자였던 왕옌은 민족주의자이자 혁명당원이었습니다. 민족주의자였던 이 손자에게는 이 대지가 민족을 품어주고 낳은 어머니의 품과 같은 의미를 지녔습니다. 가족에게 한정되었던 그 대지의 의미가 자녀와 손자를 거쳐서 민족적인 개념으로 확대되는 그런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개해 주는 글만 읽었는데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다양한 군상, 인간 군상들을 보여주고 있는 아주 탁월한 작품인 것으로 보였습니다. 제가 이 책의 내용을 살피면서 더 관심이 갔던 것은 작가였던 펄벅이라는 사람의 생애였습니다. 펄벅은 아주 고지식한 선교사였던 그 아버지와 지혜로운 어머니를 두고 어, 어, 지혜로운 어머니와 함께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펄벅이 여덟 살 되던 해에 중국에서는 큰 난이 일어납니다. 의화단의 난이라는 난이 일어나서 중국에 들어와 있던 백인들이 무자비하게 학살되고 어, 살해되는 그런 와중에 그들은, 그의 가족은 겨우 살아남게 됩니다. 영어보다는 중국어를 먼저 배웠고 중국 예절을 먼저 습득했던 그녀에게 이 여덟 살의 경험은 처음으로 자신은 중국인이 아니라 아, 중국인이 아닌 것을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미국에 가서 공부할 때도 그는 주변인이었고 중국인에서도 주변인의 삶을 살아야 했던 것입니다. 아마 그 정체성의 혼란으로 인해서 펄벅도 아주 힘든 청소년기를 거쳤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녀가 그 힘든 상황을 통과하고 나서 그 중국의 사회상을 직접 목격하고 나서 이 대지라는 소설을 쓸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중국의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가슴으로 느끼지 않으면 불가능했던 중국 소설을 펄벅이라는 미국인이 영어로 씀으로 해서 온 지구인들이 서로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만들어낸 것이었습니다.
한 인간이 살아가고 있는 삶의 정황에 따라 펄벅의 소설 그 대지에서는 그 땅의 의미가 변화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똑같은 땅이지만 그 의미는 달라지는 것입니다. 땅이라는 context가 있다면 그 땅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텍스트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박영선 목사님의 로마서 강해에 나오는 context와 텍스트를 라는 내용을 인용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Context는 시간적인 의미와 공간적인 의미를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때가 찼다는 것은 그 전과 그 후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성육신 하셔야 하는 그 때가 있었다는 의미이죠. 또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 년 전이라는 그 시간과 이스라엘 지역이라는 구체적인 공간에 예수님은 성육신 하신 것입니다. Context와 텍스트라는 말씀이 말이 좀 어렵게 들릴 수 있어서 제가 예를 들어서 몇 가지 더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공부해라. 이 말은 텍스트입니다. 근데 이 말을 어떤 상황에서 했느냐 하는 것은 그 말을 평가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낮에 어머니가 놀고 있는 아들에게 했다면 당연한 말이겠죠. 그러나 밤 열두 시에 밤 열두 시에 자야 되는 시간이 훨씬 지났는데 공부해라는 말을 했다면 이 context, context의 상황에 따라서 이 텍스트, 공부해라는 말의 의미는 달라집니다. 밤 열두 시에 했다면 그 부모는 굉장히 독한 부모구나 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한 가지 더 예를 들면 나는 크게 웃었다 라는 텍스트가 있습니다. 이 텍스트는 어떤 공간적인 상황에 따라서는 아주 무례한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비웃는 것으로 오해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 그래서 context는, context는 어떤 맥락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 맥락이라는 것은 어떤 구체적인 상황, 아, 그리고 구체적인, 아, 아, 구체적인 시간적인 공간적인 환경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우리가 그 텍스트를 분명하게 이해하려면 큰 그림을 보아서 어떤 시간적인 공간적인 context가 있는가를 확인해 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했을 때 광야에서 마귀가 유혹하는 그 유혹을 당하셨습니다. 이 돌을 떡덩이로 만들어라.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내게 절하면 이 모든 것을 다 주겠다라는 그 유혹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성육신했던 그 context의 상황에서 벗어나와라, 이런 유혹인 것입니다. 한계와 제한을 벗어버리라는 유혹인 것입니다. 성육신은 그야말로 무한이 제한된 유한에 들어온 것입니다. 예수님 스스로가 제한된 상황, 한계된 상황에 스스로 들어오신 것을 성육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context 상황 속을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자신이 이 context를 벗어나야 하겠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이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라면 지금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유심히 생각하고 다시 한번 재고를 해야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서신에서 유독 풍성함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어, 에베소서에서 특별히 많이 사용하는데요. 다른 서신서에서도 이 풍성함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한번 보시면 같이 어떤 말씀들로 이 풍성함 단어를 사용하셨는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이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 다음으로 넘겨보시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의 그 풍성한 대로. 예. 이렇게 사도 바울은 좀 풍성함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과연 그가 뭐, 뭐가 그리 풍성한 상황이었을까요? 그가 처해 있는 그 context는 전혀 풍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 편지를 옥중에서 쓰고 있습니다. 감옥에 있다는 것은 제한과 한계가 있다는 뜻이죠. 마음대로 못합니다. 이 땅에서는 그 제한과 한계를 풍성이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풍성이라 하지 않고 부족하다고 합니다. 부족하기 때문에 불평한다 합니다. 불만하게 됩니다. 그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아담은 지상 최고의 낙원에서도 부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부족함을 느꼈단 말입니다. 다른 모든 것은 할 수 있어도 한 가지 못한다고 하는 그 제한이 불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제공하신 그 context에서 벗어나려고 했습니다. 그 욕구를 품는 순간 죄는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시하신 이 계시의 말씀으로 우리는 충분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시, 제시해 주신, 제공해 주신 이 context로 우리는 충분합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context를, 그 삶의 환경을, 상황을 받아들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삶의 정황에서 살고 계십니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context에서 살고 계십니까? 어떤 한계와 제한이 있습니까? 마땅히 그 context, context에서 풍성함을 누리고 있습니까? 어떤 때는 물질적인 그 재정이 든든하면 그 한계와 그 제한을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분들에게 공감대가 그런 부분에서 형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결코 그 유혹에 속지 마십시오. 그 유혹은 바로 마귀가 예수님을 향해서 했던 그 유혹입니다.
그런 일에 대해서도 이 펄벅은 정부에 강력한 항의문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미국, 미국도 마찬가지지만 캐나다도 지금 아보츠포드 혹은 저 지금 내륙에 가면 일본인들이 감금되었던, 아, 수용되었던 그런, 아, 시설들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캐나다는 그들에 대해서 보상을 실시했고, 어, 사과도 했습니다. 미국에는 당시에 메카시즘이라는 열풍이 불 때였습니다. 메카시즘은 뭐냐 하면, 아, 자기 눈에 거슬리는 사람은 모두 빨갱이로 몰아붙이는 그런 광적인 사회 현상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이때죠. 공산주의에 대한 극심한, 아, 알레르기 반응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빨갱이로 몰아붙이는 그런 광적인 사회 현상이 일어났을 때입니다. 그래서 메카시라는 그 국회의원이 이것을 시작했는데, 그래서 메카시즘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한국 사회도 그런 메카시즘이 어느 정도는 사회 현상으로 자리 잡았죠. 그럴 때이기 때문에 이 여인이, 이 펄벅이 했던 이 행동은 에프비아이의 집중적인 경계를 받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사실 이 펄벅이 굉장히, 아, 제대로 평가되지 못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에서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은 그런 여인이었죠. 그리고 문화혁명을 일으켰던 모택동을 직접적으로 비판해서 그녀가 사십 년 동안 살았던 중국 입국이 제지당하게 됩니다. 이제 중국에 더 이상 올 수 없다라고, 어, 제지를 하죠. 자, 그런데 이 제지당함이 그녀의 풍성한 삶을 뒤로 후퇴시켰겠습니까? 아니었습니다. 그 이후의 삶의 현적을 보면 더 풍성한 삶을 살았습니다. 한국으로 눈을 돌렸습니다. 그는 천구백육십 년에 한국에 와서 십여 년 동안 한국에 있는 혼혈 아들을 위한 일을 감당했습니다. 지금도 부천에 펄벅 기념관이 있다고 합니다. 한번 보여주실까요? 여기 이제 부천에, 인천 근처에 있는 그 부천에 펄벅 기념관이 저렇게 남아 있습니다.
한국의 구한말과 일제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소설 살아있는 갈대라는 소설을 써서 한국인의 그 실상들을 얘기하면서 한국에 대한 따뜻한 아, 아, 이야기를 그 소설에 담고 있습니다. 아마 대지 이후에 이 소설이 아, 아주 크게 많이 알려진 소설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펄벅의 생애를 한번 간접적으로 매체를 통해서 확인하고 나서 과연 정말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어떤 풍성한 삶으로 나아가야 될지를 한번 많이 생각해 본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떤 삶의 정황 가운데 살고 계십니까? 풍성하십니까? 또 그 풍성함의 그 재료가 어디서부터 나오고 있습니까? 이 땅에 어떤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기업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 풍성함을 누리고 계십니까? 아니면 처해진 상황 가운데 불평과 불만거리를 찾아서, 부족함거리를 찾아서 마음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풍성해지는 것이 아니라 부족한 것으로 인해서 불만이 가득한 그런 마음으로 살고 계십니까? 오늘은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그 풍성한 삶 가운데로 우리를, 주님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 가운데서 살기를 바라시며 사도 바울의 기도를 통해서 그것을 우리에게 격려하고 있습니다. 위로부터 오는 그 위로와 풍성함이 여러분의 삶을 온전히 덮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더 큰 풍성함의 그 고백들이 여러분 삶 가운데 고백되어지기를 소망하며 이 말씀을 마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부어주신 많은 것들, 우리가 그것에 백분의 일이라도 아니 천분의 일이라도 맛보며 누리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기업의 그 영광의 풍성함이 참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자리 잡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가 그 풍성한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바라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주간에 다시 만날 때에는 참으로 그 풍성함의 고백이 더 나누어지는 저희들의 삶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